33번부터 35번까지 듣기 문제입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당신네 나라는 예실라 땅에서 건국하였으니 신라를 계승한 것이요. 고구려의 옛 땅은 우리나라에 속해 있는데 어째서 당신들은 그 땅을 침범하였소? 그렇지 않소? 우리는 바로 고구려의 후예이오. 그렇기 때문에 나라 이름도 고려라 부르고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을 국도로 정한 것이요. 오히려 거란의 동경이 우리 고려 영토 안에 들어와야 하건을 어찌 우리가 당신들의 땅을 침범했다고 주장하시오? 사실은 고려가 우리와 국경을 접하고 있으면서도 바다 건너에 있는 송나라를 섬기고 있는 까닭에 이번 정벌에 나서게 된 것이요. 만일 고려가 거란의 땅을 떼어 바치고 예를 다해 국교를 회복한다면. 우리 대구는 물러갈 것이요. 압록강 안팎도 원래 우리 고려 땅인데, 지금 여진이 거란과 고려의 중간을 점거하고 있어 육로로 가는 것이 바다를 건너는 것보다 더 곤란하오. 그러니 우리 고려와 거란의 국교가 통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여진 탓이오. 만일 여진을 내쫓고 우리가 옛땅을 회복하여 길을 통하게 한다면, 어찌 국교가 이어지지 않겠소? 이듬해부터 서인은 직접 군사를 이끌고 여진족을 몰아낸 뒤 강동 6주의 성을 쌓아 이 지역을 고려해 영토에 편입시켰다. 서인은 대담한 협상과 담판으로 전쟁의 위기에서 나라를 구함은 물론, 국토 또한 확장해 고구려 멸망 이후 처음으로 고려의 국경을 압록강까지 넓히는 공을 세웠다. 싸우지 않고 거란의 대군을 돌려보내고 오히려 이를 계기로 북방 영토까지 확장했으니 서해 협상은 우리 역사상 가장 성공한 협상이라 칭찬받을 만하다.